자, 봅시다. 천삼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직선과 원이 접할때 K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 상황을 좀 그려보면, 자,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접할 거야. 맞지? 근데 보통 패턴이 이거야. 자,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접할 때까지 딱 선을 내리면 수직이죠. 맞죠? 어, 한마디로 이 직선과 원의 중심 사이 거리가 뭐와 똑같다? 반지름과 똑같다. 써볼까? 점과 자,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과 딱 똑같을 때 접해요. 맞지? 음, 그래서 너네가 그냥 공식만 쓰면 돼. 자, 점은 원의 중심이죠. 맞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이고 직선은 자, 이렇게 되고 반지름은 여기 얘가 r제곱이 십이니까 r은 루트 십. 됐니? 음, 그래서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통해서 자, 루트 계수제곱 일 더하기 삼 제곱 구분의 절대값 딱 씌워주고 x에다 일 넣고 y에다가 마삼 넣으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k. 됐니? 음, 얘랑 반지름과 똑같아야 돼. 이해되니? 그래서 정리하면 자, 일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팔 더하기 k가 될 거고 이제 얘를 이제 양변에 루트 십 곱해주니까 요렇게. 그럼 얘는 십 요렇게. 그래서 얘는 팔, 마이너스 팔 더하기 k가 십이 되거나 어, 얘가 마이너스 십 되거나, 그래서 k는 십팔이거나 k는 마이너스 이거나. 이해되니? 근데 문제에서 양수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해되나요? 음, 그래서 천삼백사십칠 번의 답이 음, 오 번이 되겠다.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정리를 좀 다시 하면 어, 앞에 대표 문제와 똑같은 것 같아. 아니, 앞에 대표가 아니라 그 천삼백삼십칠 번 그 원과 직선과의 위치 관계라 그래서 이 거리와 반지름의 관계에 따라서 너네가 식을 잘 세우면 돼. 알겠니? 근데 이번 문제는 접한다고 했으니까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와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으면 되겠지. 이해됩니까?